안녕하세요. 절약하면서 현명하게 살고 싶은 삼줌마입니다. 오늘은 집에 남은 야채들도 있고 아이들도 감바스가 먹고 싶다고 해서 마침 냉동실에 잠자고 있는 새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감바스랑 그리고 스파게티랑 이것저것 하려고 해요.
마늘이요? 새우 마늘. 저는 새우를 좋아해요.
저희 애들이 스파게티랑 피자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마늘 약간 싫어요.
그런데 애가 셋이고 막내가 어리니까 밖에서 나가기도 뭐하고 저희는 한 번 나가면
새우 엄청 많이 오늘만 자른 거예요? 새우가 더 많네요.
외식을 제대로 해본 적 없지만 10만 원은 우습게 깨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해먹으려고 합니다. 저희 아이들은 정말 잘 먹거든요. 취약 1명, 미취학 2명인데요. 진짜 아이들이 너무 잘 먹어서 웬만한 성인보다 잘 먹습니다. 그래서 스파게티도 정말 많이 해야 해요. 그래서 늘상 기관 다녔을 때 유치원 선생님이며 어린이집 선생님들이 저희 애들이 정말 잘 먹는다고 혹시 밥을 잘 안 해주시냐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늘 아침에 밥이랑 국이랑 기본 반찬 3가지를 늘 해주거든요. 확실히 정말 잘 먹는 아이들이어서 식비가 좀 부담스럽지만 그래도 최대한 집에서 해먹으면서 현명하게 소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잘 먹기도 하는데 좀 편식이 심해서 좋아하는 음식들만 먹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마침 단호박을 제가 추석 때 먹다 질려서 냉동실에 넣어놨어요. 그래서 같이 샐러드 해서 주려고 합니다. 제가 여름이 거의 끝날 무렵에 옥수수를 얼려놓는데요. 옥수수 알갱이가 없어서 콘 옥수수 캔이 있었어서 그걸로 같이 넣어서 해봤습니다. 옥수수가 톡톡 씹히면서 정말 맛있더라고요.
기다리셔.
스파게티도 거의 3인분 반 정도 했는데 저는 막내를 보느라 거의 잘 먹질 않았거든요. 아이들이 남김없이 다 먹었어요. 이거는 저번에 한 적양배추 샐러드인데요. 느끼한 음식이랑 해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아주 푸짐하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시아버지께서 시골에 혼자 계시다는 거예요. 식사도 잘 못 챙겨 드실 것이고 해서 집에 있는 걸로 맛있게 요리해서 갖다 드리려고 해요. 제가 저저번 영상에 치킨 집에서 하는 걸 올렸었거든요.
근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가 그 이후로도 한 3번 정도 해먹었어요. 치킨 1.3kg를 한 7,380원인가 주고 샀거든요. 그래서 치킨이랑 같이 충무김밥이랑 가지고 가서 깜짝 놀래켜 드리려고 합니다. 치킨은 제가 영상에 올렸기 때문에 또 올리기가 뭐하고 간단한 거라서 영상을 따로 찍진 않았고요. 집에 있는 재료로 충무김밥을 만들려고 합니다. 반 잘라서 찬밥밖에 없어가지고 찬밥을 따뜻하게 데펴서 했거든요. 오히려 김밥 쌀 때는 밥이 너무 뜨거우면은 김밥이 정말 맛이 없어지거든요. 아주 온도가 딱 좋더라고요. 저번에도 영상에 올렸었는데 땅이랑 뭐 이런 것 때문에 좀 아무래도 민감하신 상황이고 해서 식사도 잘 안 챙겨 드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하시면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시아버님이 좋아하셨으면 좋겠어요. 괜히 음식하는데 설레기도 하고 떨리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몇 번 해서 갖다 드리면은 늘 맛있다고 하시긴 하셨거든요. 저희 시어머니가 반찬을 되게 잘하시고 음식 솜씨가 좋으셔가지고 맛을 보시고 만족해 하실지 궁금합니다. 그러면 떠나보겠습니다. 가을 날씨가 너무 좋더라고요. 어렸을 때 하루에 2번은 하늘을 보면서 살아야지 했는데 요즘은 하늘을 보는 여유도 없는 것 같아요. 이제 도착했습니다.
맛 어떠세요?
이거 소금 찍어 먹어야 되는 거 이거? 그냥 먹어야 되는 거?
그냥 먹어도 되고.
그냥 먹어야 소금 찍어 먹어.
가서 아버님 일도 도와드리고요. 민감할 수 있는 질문들은 하지 않고 그냥 조용히 있다 왔습니다. 대추나무를 심었는데요. 대추가 정말 달고 맛있더라고요. 나중에는 이렇게 시골에서 소일거리 하면서 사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감나무가 이렇게 열린 거 보셨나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아래까지 빼곡하게 감이 열렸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 손에도 닿을 정도로 그렇게 열린 거예요.
시골에 친척분들 많이 사셔가지고 몇 개 따먹으라고 해서 가졌는데요.
되게 좋아. 나와가지고 잘 안 돼.
약간 덜 익은 것도 있었지만 맛있었습니다. 집에 돌아왔는데 보통 제가 외출할 때는 다 밥을 해놓고 가는데요. 둘째, 셋째가 아파서 아침부터 병원 가고 또 아버님 식사도 간단하게 준비하느라 제가 시간이 없어서 못했거든요. 그래서 밖에서 뭐라도 사갖고 올까 했는데 저는 절약 유튜버잖아요. 그래서 집에 있는 재료로 그냥 빠르고 간단하게 해서 먹었습니다. 저희 애들이 새우 계란 볶음밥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 새우의 짭조름함과 계란의 담백함이 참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도 아끼면서 맛있게 잘 해먹었습니다. 추가로 집에 멸치가 좀 있어가지고요. 멸치볶음도 추가로 해놨습니다. 멸치를 우선 볶은 다음에 따로 빼서 식용유랑 볶아주면요. 잡냄새도 없어지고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미림이랑 간장이랑 추가로 넣어서 볶아주시면 좋습니다. 단 주의사항은 불을 끈 다음에 넣어주셔야지 좋고요. 그 다음에 다 볶은 다음에 물엿을 넣으시면은 아주 짭조름하고 달콤한 멸치볶음이 됩니다. 추가로 사마귀가 바퀴에 붙었는데요. 거의 2시간 동안 저러고 있더라고요. 그냥 어떻게 하나 냅둬 봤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두 장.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치워서 이걸 썼다 그러면 못 쓴대 사람들이.
감사합니다.